안녕하세요. 순천대학교 강사 나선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의 전개와 구성을 주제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문장의 연결부터 단락, 그리고 글의 전개와 구성으로 목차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문장의 연결입니다. 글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 낱말들은 일정한 문법 규칙에 따라 결합되어야만 완결된 생각을 표현하는 문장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장은 다시 다른 생각을 담고 있는 문장들과 결합됨으로써 이 단락으로 발전되어 갑니다. 자, 이때 문장과 문장의 연결은 각각의 문장이 담고 있는 내용들 사이의 인과관계나 시간적인 또는 논리적인 선후 관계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 그렇지 못할 경우 글은 어떤 통일된 의미를 형성하는 대신 단편적인 생각을 무질서하게 나열해 놓은 것이 되고 마는데요. 몇 개의 단락이 연결돼서 한 편의 글로 완성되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문장이 단락으로, 단락이 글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글을 써나가는 과정에서는 항상 그 글이 통일성과 일관성을 지닐 수 있도록 문장들을 치밀하게 연결하고 배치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글을 쓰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다루고자 하는 내용의 논리적인 구조와 그 내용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 사이의 인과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해하고 있어야만 자신의 쓰고자 하는 그 내용들을 구체화할 수 있고 내용들 사이의 관계에 따라서 문장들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해야만이 어, 글을 구성하고 있는 수많은 문장들이 각각의 완결된 내용을 담고서 서로 겉돌지 않고 유기적으로 연결되면서 이 글 전체에 통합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글을 쓸 때에는 우선 글의 소재가 되는 사물과 세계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풍부하고 정확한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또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합리적이고 또 제대로 추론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실제로 그 학생들이 써놓은 글을 읽다 보면 문장 하나하나의 내용은 쉽게 이해가 되는데요. 그 글 전체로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종잡을 수 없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일단 표현 능력의 부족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요. 좀 더 근본적인 요인은 다른 데 있습니다. 즉, 이런 현상은 그 글을 쓴 사람이 자신이 다루려고 하는 내용과 그 내용을 이루고 있는 요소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을 때, 혹은 자신이 알고 있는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하지 못했을 때 흔히 나타납니다. 또 우리가 문장을 연결하는 과정에서는 그 문장에 담고 있는 내용들 사이의 관계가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요. 그 관계가 명확하게 드러나면 날수록 글의 내용을 파악하기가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글을 읽다 보면 굉장히 거친 느낌을 주는 글들이 있는데, 이것은 대부분 문장과 문장이 효과적으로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문장과 문장 사이에 그 논리적인 관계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는 경우에는 그 글이 잘 읽히, 읽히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물론 꼼꼼히 읽기만 하면 뜻을 파악하는데 별 지장은 없지만 그 글을 읽는 사람에게 거부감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예문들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예문들을 한번 같이 읽어가 볼까요? 전쟁 후 어, 경제적으로 안정되지 못했던 칠십 년대 박정희 정권 때에 잘 먹고 잘 살기 붐이 일면서 나의 부모님 세대 국민들은 열심히 일을 하였다. 자본주의 체제에 따라 일한 만큼 부를 얻게 되었기 때문에 공장은 쉴 새 없이 운영되었다. 그로 인해 우리나라는 경제 회복이 빨라졌고 그에 따라 빈부격차도 심해졌다. 현대사회의 그와 비슷한 사회 현상으로 웰빙을 들 수 있다. 웰빙의 사전적 의미는 육체적, 정신적 건강의 조화를 통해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추구하는 삶의 유형이나 문화를 통틀어 일컫는 개념을 뜻한다. 칠십 년대와 다르게 현대인들은 부를 만끽한 사람들이 벌어놓은 돈을 아낌없이 자신을 가꾸기 위해서 투자하고 있다. 그동안 사람들은 대체로 물질적 부를 축적함으로써 만족을 느껴왔다.
하지만 대한민국이 선진국화 되어감에 따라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물질적 부를 비롯해서 자신의 건강과 미용에도 관심을 쏟기 시작했다. 전국 각지의 맛집, 멋집이 등장하는 이유도 이와 같은 사회 현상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다. 손쉽게 정보를 구할 수 있는 현대인들은 각종 매체들을 통해서 맛집, 멋집을 찾아낼 수 있고 편리한 교통수단과 주 오 일제 근무 시행으로 인해 쉽게 찾아갈 수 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웰빙이라는 단어를 쓰면 수없이 많은 정보가 나온다. 그만큼 사회의 큰 이슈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와 관련해서 웰빙과 관련된 최근의 문화 현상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자, 지금 이 학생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잘 살아보세라는 구호가 지배했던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와 이른바 웰빙 열풍이 일고 있는 이천 년대 이후에 한국인의 삶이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입니다. 자, 이 학생이 말하려고 한 것을 재구성해 보면 요즘 한국 사회에서 웰빙 열풍이 강하게 일고 있다는 것, 또 잘 살아보세와 웰빙은 별 차이가 없는 듯이 보이지만 사실은 큰 차이가 있다는 것, 웰빙과 관련된 문화 현상으로는 어떤 것이 있는가 하는 것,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터넷 검색창에서 웰빙이라는 단어를 치면 금세 많은 정보가 뜬다는 것. 전국 방방곡곡의 맛집, 멋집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다, 늘어났다는 것은 주로 이 첫 번째, 한국 사회의 웰빙 열풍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부모님 세대가 열심히 일을 했고 그 결과 물질적 부를 축적하게 되었다는 것은 주로 잘 살아보세라는 구호가 지배했던 천구백칠십 년대의 모습을 이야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의 견해에 따르면 이 잘 살아보세라는 구호가 지배했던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사람들의 관심이 주로 물질적 부에 치우쳤음에 비해서 이 웰빙 시대에는 관심의 폭이 건강과 미용에까지 확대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세 번째, 이 웰빙과 관련된 문화 현상과 관련해서는 문제 제기만 하고 있고 본격적인 언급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 글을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자, 인터넷 검색창에서 웰빙이라는 단어를 치면 눈 깜짝할 사이에 수많은 정보가 뜬다. 이것만 보더라도 웰빙이 현대 한국인들의 중요한 관심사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또 주말마다 전국 방방곡곡의 맛집, 멋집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고, 늘어난 것 또한 웰빙 열풍을 말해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다.
누구나 인터넷과 방송을 통해 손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된 점, 자가용 승용차 같은 편리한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게 된 점, 주 오 일제 근무로 인해서 시간적인 여유가 늘어난 점 등이 이런 웰빙 열풍의 확산에 기여했다고 할 수 있다. 한마디로 웰빙 열풍이 급속히 확산될 수 있었던 것은 한국 사회가 누리게 된 물질적 풍요의 덕택이라고 할 수 있다. 자, 오늘날 한국인들이 누리게 된 물질적 풍요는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부터 본격화된 경제 성장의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잘 살아보세 라는 구호에 맞춰 허리띠를 졸라매고 열심히 일을 했다. 공장은 쉴 새 없이 돌아갔고 수출은 빠른 속도로 증가했으며 그 결과 한국 사회는 점차 물질적인 풍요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 빈부의 격차가 심해진 것은 사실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물질적인 풍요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다. 요즘의 웰빙 열풍은 이 물질적 풍요를 배경으로 한 것이다. 그런 점에서 웰빙은 잘 살아보세의 후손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웰빙과 잘 살아보세 사이에는 이 세련된 영어와 촌스러운 한국어 사이의 거리만큼이나 커다란 차이가 존재한다. 잘 살아보세가 지향한 것은 한마디로 가난으로부터의 탈출, 즉 물질적인 풍요였던 데 비해 웰빙은 단순한 물질적 풍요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육체적, 정신적 건강의 조화를 통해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을 추구하는 것을 가리킨다. 웰빙 열풍이 일면서 건강과 미용에 대한 관심이 늘어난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다. 그렇다면 웰빙 현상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그리고 진정한 웰빙이란 어떤 삶을 가리키는 것일까? 자, 지금 이렇게 문장의 서술 순서를 좀 바꾸고 약간의 내용을 첨가하고 어떤 부분은 또 삭제했습니다. 또 표현이 어색하거나 부정확한 부분도 다듬었는데요. 자, 어때요, 여러분? 네, 이렇게 고쳤음으로써 처음에 보여주었던 학생의 예문보다 말하고자 하는 바가 좀 더 분명해졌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글을 쓸 때는 이 내용들 사이의 인과관계, 그리고 시간적, 논리적 선후 관계 등을 꼼꼼히 따져서 서술 순서를 결정해야 합니다. 어, 이렇게 글을 써야만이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쉽고 무리 없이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서 어, 개별 문장을 연결해서 하나의 단락을 형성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단락의 개념과 구성 원리입니다. 자, 단락이란 무엇인가요? 네, 하나의 주제에 의해서 통일된 문장의 집합으로 완성된 글의 한 부분을 어, 형성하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즉, 단락은 여러 개의 문장이 모여서 이루어진 것이고 이 각각의 문장들이 서로 유기적인 관련성을 맺으면서 연결됨으로써 이 완결성과 통일성을 가지고 있는 문장의 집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하지만 이 단락은 그 자체로서 독립된 것이 아니라 다른 단락들과 연결되면서 전체 글의 한 부분으로 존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단락은 그 자체로서 완결되면서도 다시 다른 단락과 연결됨으로써 보다 큰 단위인 글의 유기적인 부분으로 통합되어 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단락 구성의, 구성의 원칙을 한번 볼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통일성의 원칙, 그리고 두 번째는 일관성의 원칙, 세 번째는 연결성의 원칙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원칙들은 개념적으로 이렇게 구별이 되는데요. 사실 실제 글을 쓰는 과정에서는 서로 긴밀하게 결합되어서 거의 구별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단락 만들기입니다. 자, 단락을 효과적으로 펼쳐가려면 먼저 중심 문장, 이 중심 문장을 작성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중심 문장은 그 단락의 주제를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 내용이 명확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작성해야 합니다. 또 그 내용이 명료하고 구체적인 것이 좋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고려해야 될 것은 이 중심 문장을 어디에 배치하느냐 하는 문제인데요. 자, 중심 문장은 흔히 단락의 첫 부분에 배치가 되거나 마지막 부분에 배치가 되거나 혹은 이 첫머리와 끝부분에 반복적으로, 물론 그 내용은 조금 달라지지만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배치될 수도 있습니다. 자, 중심 문장을 어디에 배치하느냐 하는 문제는 글을 쓰는 사람의 개성이나 이 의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낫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체적으로 글 쓰는 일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의 경우에는 이 중심 문장을 단락의 첫머리에 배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중심 문장을 서두에 배치해서 그 단락에서 다루어야 할 내용의 범위와 수준과 그 방향을 미리 한정함으로써 글을 써가는 동안 이 단락이 아주 터무니없는 방향으로 전개되어 가는 것을 적절하게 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단락을 전개할 때는 중심 문장에서 제시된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서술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글의 내용과 성격에 따라 다양한 방법이 동원될 수 있는데요. 설명을 위한 글에서라면 좀 더 세심하고 자세한 설명을 하거나 어, 글을 읽는 사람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사례를 들거나 어, 불명확한 용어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의를 내리는 방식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주장을 내세우는 글이라면 구체적인 근거를 들어서 주장의 타당성을 증명하거나 그러한 주장을 내세우는 이유와 배경을 명확히 하는 방법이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글의 전개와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실 글의 종류에 따라서 그 내용들 사이의 논리적이고 인과적인 관계가 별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생활 속에서 떠오르는 어떤 생각이나 감상을 적는 수필 같은 경우에는 그 글 전체의 일관된 흐름이나 논리적 질서 같은 것들이 그다지 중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설명을 위한 글이나 이 주장을 밝히는 글의 경우에는 그 글을 펼쳐나가는 과정에서 그 내용의 객관성 또는 타당성, 합리성이 밝혀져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문장과 문장, 그 단락과 단락 사이에 논리적인 관계가 아주 중요하게 취급됩니다. 이렇게 어, 논리적인 또는 인과적인 관계에 의해서 형성된 글의 전체적인 짜임새를 구성이라고 하는데요. 어, 실제로 글의 구성은 이 글의 종류와 성격, 또 글을 쓰는 사람의 개성과 의도 등에 따라서 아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몇 가지 기본적인 방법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연적인 질서에 따른 구성입니다. 어, 이것은 다른 말로 공간적인 질서, 시간적인 질서에 따른 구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여러 가지 글감들은 그것들을 어, 둘러싸고 있는 자연적인 질서에 따라서 어, 서술해가는 어, 구성 방법을 가리킵니다. 어, 여기서는 그 글감들 사이의 내적인 인과관계보다는요, 그 글감들을 규정하는 자연적인 질서가 강조가 되는데요. 자, 우리가 글을 쓸 때 그 글감이 되는 여러 가지 사물들, 그리고 그것을 이루고 있는 공간적인 질서, 시간적인 질서를 인식하는데, 어, 이렇게 이 글을 쓸 때 그 글감을 둘러싸고 있는 공간적인 배경을 적절하게 드러냄으로써 어, 그 글감을 명료하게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구성 방법에서는 사물들 사이의 인과관계보다는 각각의 사물이 있는 공간상의 위치와 그 비례관계를 적절하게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어, 전체와 부분의 유기적인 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폭넓은 시야를 확보하는 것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또 어떤 글감을 이제 시간적인 질서 속에서도 그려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제 독자들은 그 글감의 변화 과정을 효과적으로 지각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어떤 연속적인 행위나 사건에 대해서 글을 쓸 경우에 어, 그것들을 발생한 순서에 따라서 기술해 가면 그 행위나 이 사건의 전체적인 윤곽과 변화 과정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뭐 연대기적 역사 서술과 같은 경우, 이것은 이제 시간적인 순서에 따른 구성 방식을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그 독자들의 지적 수준이 낮은 경우에는 어, 글감들 사이의 인과관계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그 시간적인 순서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어린이들이 읽는 동화나 옛날 이야기의 경우에는 어, 대개 이런 시간적인 질서 속에서 전개되어 나가는 구성 방법을 취하는데요. 이 구성 방법이 아직 이해 수준이 낮은 사람들로 하여금 어, 쉽게 그 사건의 경과와 어, 전체적인 윤곽을 파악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독자들의 호기심만을 자극하는 데에서 그쳐버릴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독자들에게 따분한 느낌을 줄 수도 있다는 점에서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시간적인 추이에 따라서 서술해가는 대표적인 글쓰기는 바로 기행문인데요. 이 기행문의 경우에는 어, 대개 여행의 일정에 따라서 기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어, 구성을 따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제시한 예문은 어, 채만식의 작품 탁류의 한 부분인데요. 그 금강의 남쪽 줄기부터 어, 북쪽 줄기까지 그 흐름을 공간적인 질서에 따라서 구성해 놓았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한번 쭉 읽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논리적인 순서에 따른 구성인데요. 논리적인 순서에 따른 구성에서는 자연적인 질서에 따른 구성에서와는 다르게 글감들 사이에 인과적인 질서가 중요합니다. 이런 구성 방법은 어, 대상의 성격과 본질을 설명하거나 또 어떤 문제에 대한 글쓴이의 주장을 내세우는 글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어, 따라서 이 구성 방법에서는 글감들 사이의 내적인 인과관계에 대해 또는 논리적인 선후 관계에 대해서 글쓴이가 얼마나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하겠습니다. 그 내적인 인과관계나 논리적인 선후 관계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없으면 글의 서술 순서를 결정하기도 어렵고 그 단락과 단락 간의 유기적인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어, 글감들 사이의 인과관계나 어, 논리적 선후관계 등을 강조한 구성 방법에서는 사실 앞에서 이야기한 자연, 자연적인 질서는 무시되기 쉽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자연적인 시간의 순서를 인과관계가 드러날 수 있게 뒤바꿀 수도 있고요. 또 대상들의 공간적인 배열 같은 것들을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논리적인 구성의, 논리적인 순서에 따른 구성은 어, 논리적인 전개 방식에 따라서 미괄식 구성과 두괄식 구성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미괄식 구성은 어, 구체적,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사실들에서 출발해서 일반적인 진리로 논리를 전개시켜 나가는 방법입니다. 자, 이 구성 방법에서는 개별적인 대상들을 비교하고 검토해서 공통적인 특성을 찾아내고 그것을 바탕으로 하여 어떤 일반적인 결론을 도출해내는 방식을 취합니다.
이런 구성 방법은 개개의 현상에서 출발해서 어떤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원리를 도출해내는 귀납적인 사고의 진행 과정과도 일치한다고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글을 쓸 때 특수에서 일반으로 나아가는 구성 방법을 취하는 것은 그러한 구성 방법이 이미 도출된 그 결론의 타당성과 객관성을 독자들에게 납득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다음은 이제 두괄 구성인데요. 자, 이것은 가장 보편적인 논리전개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구성 방법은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것을 논하기에 앞서서 전체적인 개관 또는 일반적인 특징을 말함으로써 독자들이 미리 전체를 예측할 수 있게 만드는 구성 방법입니다. 어, 때문에 이 구성 방법은 논리학에서 말하는 연역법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글을 전개하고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강의는 다양한 글쓰기의 형태와 방법을 주제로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